본사 1-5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로봉 상상두에 올라보니 그 뉘신고 동산 태산이 어나야 높았던고 노국 좁은 줄도 우리는 모르거든 넓거나 넓은 천하 어찌하여 작단 말인고. 여기서 봤을 때 본사 1-5에서는 여정 없어요. 공간 없습니다. 상상도 표시하면 안 돼요. 상상도는 화자가 가지 않아요. 우선 이 부분 이해하기 위해서 너네는 고사 알아야 되거든요. 여기에도 고사 인용되어 있어요. 어떤 고사가 인용되어 있냐면 노나라에서 공자가 났거든요. 공자가 노나라 사람이야. 근데 노나라에서 공자는 등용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유는? 그 공자가 태어났던 그 시기가 춘추전국 그런 시기예요. 중국에서 여러 나라들이 막 우후죽순처럼 생겨서 계속 전란이 일어나던 때거든. 근데 공자의 사상은 어떤 사상이야? 평화, 성선설, 도, 뭐 인의예지 이런 거야. 근데 그 사회에 어울려 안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그러니까 그 학문이 너무나도 훌륭하다는 거는 정치하는 사람들도 알고 있고 왕도 다 알고 있기는 하지만 그걸 나라에서 채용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때 당시 각 나라에서 필요한 건 좀 더 강경한 군사 정책이라든가 더 싸울 수 있는 투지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학문이라든가 그런 게 필요했거든. 그래서 공자는 노나라에 있으면서 한 번도 등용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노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이 동산이거든요. 동산에 올라가서 노나라를 바라보며 생각해요. 노나라가 너무 작아서 나를 품지 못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를 인정해줄 만한 더 훌륭한 사람을 찾아서 나는 중국 천하를 떠돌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공자는 평생을 떠돌아다니거든요. 근데 혼자 떠돌아다니지는 않아요. 공자 밑에 굉장히 이제 공자를 존경하는 그 제자 무리들이 있어요. 그 제자들이 다 보필하면서 따라다니고 그 중에서는 중국에서 손꼽히는 부자도 있어가지고 공자한테 끊임없이 이렇게 물질적으로 도움을 주던 사람도 있거든. 근데 어쨌든 천하를 이렇게 이 나라도 가보고 저 나라도 가보고 이렇게 여러 나라를 가더라도 어떤 나라도 그 시기에서는 공자를 등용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공자가 또 아쉬운 마음을 담고 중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 어디라고? 태산에 올라가요. 태산에 올라가서 중국을 이렇게 쭉 내려다보면서 천하가 나를 품기에는 너무 작다라고 얘기를 해요. 정신승리로 볼 수도 있기는 하지. 그렇게 해서 이제 내려오게 되거든. 결국은 죽을 때까지 등용되지 못합니다, 공자는. 그렇게 했을 때 천하를 바라보면서 아, 천하가 너무 작아, 나를 품기에는 너무 작아 라고 하는 그런 정신적 경지를 뭐라 그러냐면 호연지기라고 해요. 호연지기. 넓고 웅대한 그런 기상을 호연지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 배경 지식으로 고사로 알고 작품 들어갈게요.
비로봉이 그 금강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거든요. 그 금강산의 가장 높은 봉우리인 비로봉의 상상도 제일 꼭대기에, 비로봉 꼭대기에 올라본 이가 그 누구인가? 동산 태산이 어느 것이 더 높은가? 노나라 좁은 줄도 우리는 모르겠거든. 왜? 노나라만 하더라도 조선보다는 어때? 크니까요. 그리고 동산만 하더라도, 노나라에 있는 동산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산이에요. 중국은 우리나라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노나라 좁은 줄도 우리는 모르는데 넓거나 넓은 천하를 어찌하여 작다고 한단 말이냐. 어와 저 지위를, 저 지위는 무슨 지위? 공자의 그런 사상적, 정신적 경지예요. 정신적 경지. 그거 뭐라고 네 글자로? 호연지기. 공자의 그 호연지기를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알 것인고. 아무리 알 것 같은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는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서 오르지 못하거니 내려감이 고의할까? 어차피 올라가지, 그 정도의 경지까지 내가 올라가지 못할 것 같으니까 내려간다고 괴이하겠느냐? 내려간다고 이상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결국 비로봉 꼭대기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수능 출제됐던 부분이에요. 여정하면서 거기에 비로봉을 넣어놨어. 그러면서 틀린 선지겠죠? 비로봉이 들어가 있으면. 비로봉 꼭대기에 올라보니까 그 누구신고 동산 태산이 어느 것이 더 높은가? 노나라 좁은 줄도 우리는 모르겠거든. 넓거나 넓은 천하를 어찌하여 작다고 한단 말인가? 어와 저 정신적 경지를 어찌하면 알 수 있을까? 오르지 못하거니 내려간다고 이상할까? 그 다음 본사 1-6 봅니다. 원통골 가는 길로 사자봉을 찾아가니 그 앞에 더러바위 화룡소가 되었구나 라고 되어 있어요. 사자봉이라고 표시해도 되긴 하는데 사자봉에서 뭘 보는 거야? 화룡소를 보는 거니까 보통은 화룡소 표시를 많이 해요. 화룡소. 왜 화룡쇠라고 되어 있어 얘들아? 우리는 중세국어를 공부한 아이들로서 알죠? 왜 화룡새인지? 몰라요? 왜요? 주격조사. 주격조사 2가 앞에 말이 모음일 경우에는 이 짝대기 하나를 그냥 붙여버린다 그랬죠. 원통골 가는 길로 사자봉을 찾아가니 그 앞에 넓은 바위가 화룡소가 되었구나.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넓은 바위가 있어요. 이렇게 넓은 바위가 있는데 물이 흘러가는 거야. 물은 뭘 뚫어요? 바위를 뚫죠. 물길에 따라서 이 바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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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물길이 나버린 거야. 바위에. 근데 구불구불 하니까 이게 뭐처럼 보여요? 용. 구불구불 하니까 용처럼 보여요. 뭐 뱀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용처럼 보였나 봐, 이 사람 눈에는. 그래서 화룡소, 용이 된 소는 웅덩이 같은 걸 소라 그러거든요. 연못 같은 거. 그래서 물길, 용처럼 보이는 이 물길을 화룡소라고 이름 붙였어요.
그 앞에 넓은 바위가 화룡소가 되었구나. 천년 노룡이 굽이굽이 서려 있어. 천년 묵은 늙은 용이 굽이굽이 이렇게 구불구불 하니까 굽이굽이 서려 있어. 주야에 흘러내어 창에 이어지니, 주야 밤낮으로 낮밤으로 흘러내려서 창에 바다에 이어지니, 밤낮으로 흘러내려 바다에 이어지니, 풍운을 언제 얻어 삼일호를 지려느냐. 풍운, 용이 승천할 때는 비와 바람이 3일 동안 계속 내리거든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풍운을 언제 얻어 삼일호를 내리려느냐. 왜? 얘가 용처럼 보이니까 빨리 용이 뭐 했으면 좋겠어? 승천했으면 좋겠어. 승천해가지고 뭐 비를 3일 동안 내리는 그런 풍족한 비를 내렸으면 좋겠어. 우리나라는 농경국가였죠. 농경국가에서 비는 굉장히 중요하거든. 농사 짓는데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비를 내리면 가장 행복해하는 게 누구야? 농민들, 백성들이 가장 행복해요. 비가 안 내리면은 왕도 막 계속 가슴 졸였잖아. 왜? 왕이 뭔가 잘못해서 비가 안 내린다고 생각해가지고 왕이 막 기우제 같은 거 지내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3일후가 내리면, 비가 내리면 백성들이 행복해져. 누구를 생각하는 마음이야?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애민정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면 더 정확하게 나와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음의 이온풀을, 음에는 그늘진 벼랑입니다. 그늘진 벼랑에 이온, 시든, 그늘진 벼랑에서 시든 풀을 다 살려내려무나. 풀은 뭘 상징해요? 백성, 민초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늘진 벼랑에서 시든 풀을 다 살려내려무나, 그러니까 고통받고 있는 백성들을 다 살려내려무나, 비를 내려서. 그러니까 백성을 사랑하는 애민정신 확인할 수 있고 백성들을 행복하게 다스려주고 싶어요. 선정에 대한 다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민정신, 선정에 대한 다짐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누가 선정을 베풀고 싶어? 자기 자신인 거죠. 비를 누가 내린대 여기서? 누가 비를 내려요? 여기에서?
하늘.
아니야. 누가 비를 내려요? 용. 천년 노룡이 비를 내려요. 천년 노룡이 비를 내리는데 내가 선정을 베풀고 싶은 거죠. 그럼 천년 노룡은 뭐라고 볼 수 있어? 화자 자신이라고 볼 수 있어요. 표면적으로는 뭐예요? 이거? 천년 노룡이 뭐야? 뭐예요? 화룡소의 물길이에요. 화룡소의 물길을 천년 노룡이야. 두 가지로 해석 가능하죠. 표현상의 특징. 중의법 사용되고 있습니다. 천년 노룡은 화룡소의 물길로도 볼 수가 있고 화자 자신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로 해석 가능해요. 중의법 사용되고 있어요. 표현상의 특징 뭐 또 찾을 수 있을까? 굽이굽이, 굽이굽이, 음성상징어 사용되고 있네요.
그 다음 본사 1-7 보겠습니다. 마하연 묘길상 앞문제 넘어지어 넘어가서 외나무 썩은 다리 불정대 올라하니 외나무 썩은 다리를 건너 외나무 썩은 다리를 건너 불정대에 올라가니 이번에 어디 갔어요? 불정대에 올라갔어요. 여정을 불정대라고 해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불정대에서 뭐를 바라보고 있냐면 12폭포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정을 12폭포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보통은 뭐 두 개 다 해도 상관없어요. 외나무 썩은 다리를 건너 불정대에 올라가니 천심절벽을 반공에 세워두고 은하수 한 굽이를 촌촌이 베어내어 실같이 풀어서 배같이 걸으시니 도경 12굽이 내 봄에는 여러히라. 이것도 내가 그림을 그려주면 불정대에 올라갔어요. 외나무 썩은 다리를 걸러서 이제 불정대에 올라가서 여기에 서 있어. 서서 뭘 바라보냐면 반대편에 있는 12폭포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근데 폭포가 왜 12폭포냐면은 폭포가 이렇게 한 번에 쭉 떨어지는 폭포 있죠. 이런 폭포, 뭐 제주도 가면 뭐 천지연 폭포? 이게 한 번에 떨어지지. 근데 계곡처럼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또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또 흘러내리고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는 폭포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12굽이야. 이게 총. 여기서 보면은 화자가 맞은편에서 보면 이쪽에도 뭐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물론 완벽하게 이렇게 계단처럼은 안 되어 있어. 나는 그냥 보기 편하라고 한 거고 사실은 뭐 여기 흘러가다가 이쪽으로 또 흘러가고 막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모습. 어떤 모습인지 상상이 가요? 네. 그렇게 해서 12폭포입니다. 굉장히 높은가 봐. 그래서 천심절벽을 반공에 세워두고 허공 중에 세워두고 여기 너무 높아갖고 뭐 구름도 껴있나 봐. 허공 중에 딱 서 있는 것처럼 보여요. 반공에 세워두고 은하수 한 굽이, 은하수 별이죠. 별이니까 무슨 색? 노란색이든 흰색이든 좀 밝게 반짝반짝 빛나요. 그래서 여기 물이 햇빛 받아서 어떻게 반짝반짝 빛나니까 이게 별처럼 보이는 거예요. 별 무리처럼 보여요. 은하수 한 굽이를 마디마디 베어내요. 은하수 한 굽이를 마디마디 촌촌이 마디마디 베어내요. 한마디 한마디 베어내어서 마디마디 이렇게 걸어놓은 거야. 베어내어 실같이 풀어서 실같이 풀어서 배같이 걸으시니 실같이 풀어서 배같이 걸으시니 배, 면을 만들어서 탁 이렇게 걸어놓은 것 같아요. 걸었으니 도경 12굽이, 도경, 그 당시 뭐 지도책 같은 거예요. 풍경책. 도경에는 이게 12굽이라고 되어 있어. 그래서 12폭포. 그런데 내 봄에는 여러이라. 내가 직접 와서 보니까 여러 개로구나. 12개보다 더 여러 개인 것 같다.
도경 12급이 내 보기는 여러 개라. 이적선 이제이셔 고처의논 하게 되면 여산이 여기 도곤 낫단 말 못하려니. 이적선 앞에 이태백도 그렇고 계속 앞에 하면서 몇 번 나왔었죠. 그 조선시대에 우리나라 풍류를 즐기는 양반들이 가장 닮고 싶어하는 중국의 문학가예요. 이 사람 어떻게 죽었어요? 이백? 이백이라고 불러도 되고 이태백이라고 불러도 되고. 신선됐어요? 네, 그래서 이적선이라고 해요. 이백이 나중에 죽어서 신선됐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뭐 확인할 수는 없죠. <laughs> 나는 신선 자체는 믿지도 않는데. 근데 그래서 어쨌든 이적선이라고도 불러요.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요? 죽음의 순간까지도 굉장히 풍류와 직결되어 있어요. 술을 잔뜩 마시고 배를 탔어. 배를 탔는데 그 호수에 달이 딱 이렇게 비쳤어. 그걸 보고 달 따러 간다 하면서 물에 빠져 죽었어요. <laughs> 그래서 모르겠어. 나는 이게 그렇게 아름답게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이 일화가. 근데 그 당시 조선시대에 양반들의 심금을 울렸나 봐. 너무 멋있다. 너무 낭만적이다. 라고 느꼈는지 매번 이백 하면은 풍류와 관련해서는 가장 닮고 싶은 사람으로 비교 대상으로 나옵니다. 특히 강호 한정 나타나는 작품에서는 특히 많이 나타나게 돼요. 여기서도 그래서 누구랑 비교하는 거야? 이백 얘기가 뜬금없이 나오는 거야. 이 정철의 마음속에서는 이백이 탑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우선 풍류도 잘 지켰지. 그 다음에 뭐야? 나중에 죽어서 뭐가 됐다 그래서 물에 빠져 죽은 다음에 신선이 됐어. 얘는 원체 신선이 너무나도 되고 싶은 사람이거든. 그래서 이백이 쓴 작품 중에 뭐가 있냐면 망여산폭포라는 작품이 있어요. 여산이 중국에서 그 아름답다는 산이라고 했잖아. 여산폭포가 있는데 그 여산폭포가 정말 아름답다는 그런 한시거든요. 그걸 갑자기 떠올린 거야. 이백이 이적선이 이제도 있어서 지금도 살아있어서 고쳐 다시 의논하게 되면 이 여산폭포가 여기 12폭포보다 낫다는 말 못할 것이다. 이백이 이제도 있어 고쳐 다시 의논하게 되면 여산이 여기보다 낫다는 말 못할 것이다. 못하려니. 그 정도로 이 정철이 보기에는 12폭포가 아름답게 보였나 봐요. 표현상의 특징 뭐 찾을 수 있어요? 실같이, 배같이 뭐 있어요? 직유법. 실같이 풀어서 배같이 걸고 대구법도 사용되고 있고요. 시각적 심상 전체적으로 사용되어 있어요. 이거는. 은하수 항구비를 마디마디 베어내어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전부 다 그냥 반짝반짝하고 하얀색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 다음 드디어 금강산 유람이 끝났습니다. 금강산 유람이 끝나고 이제 동해바다 유람을 시작을 해요. 동해바다 쪽은 앞부분보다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되기는 해. 왜냐하면 어느 정도 패턴이 익혀서 익어졌기 때문에 뒷부분은 좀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습니다.